하고 어, 그 구일이 잘 만났고 중국 잘 있으니까 다음 다음에 내년에 같이 봐요, 형들.
어, 안부 전해달라. <laughs>
야, 엘리베이터 못 가.
뭐라고?
엘리베이터 못 가.
몇 층인데?
팔 층.
팔 층인데? 미쳤어?
야, 괜찮냐?
아, 미친, 미친놈인가, 진짜로?
아니야, 이따 밤에 여기 어떻게 와?
아니, 왜 이렇게야? 왜 이렇게 어두워?
나 오늘 안 들어올래.
야, 무슨 귀신의 집이야. 뭐야?
아, 너무 무서워.
아, 씨, 싼 이유가 있었네. 불 켜?
음.
어디 있는데, 스위치? 여기 있네. 안 켜지는데? 응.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빠다. 와, 씨발, 뛰기는 무슨 칠십 원 나오냐.
다시 찍어야 돼.
자, 이게 루킹 커피가 중국의 약간 이디야 느낌.
루킹 커피? 아, 진짜?
엄청 많이 먹어요. 엄청 많아.
베이징 온 지 세 시간.
저기 티에, 아, 먼저 얘기해.
지하철에서 옆에 있던 중국인이 말을 걸었다. 뭐라, 뭐라고? 나한테 뭐라고?
아, 你是韩国人吗?
한국인이냐고. 그러고?
어디서, 어디 학교에서 공부하나?
아, 역시.
잠
천안문 옆에 야시장. 가이드 좀 해주세요.
아, 여기는 말이죠.
여기는, 여기는 천안문 옆에
여기는 천안문 옆에 前门大街라는 거리에 제, 前门大街.
따지? 따지.
어, 나 그때 여기서 먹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아, 탕후루?
어, 진짜 맛있어.
여기 탕후루가 그렇게 맛있다고.
여기서 그 만두인데 빨대로 국물 빨아먹는 만두가 있는데 절대 먹지 마십시오.
어. 아, 근데 듣기만 해도 별로일 것 같은데?
그 만두 하나 주제에 한 삼천칠백 원 하거든?
아.
근데 진짜 별로야.
오. 닭날개 튀김?
어, 진짜 맛있어. 그리고
내가 먹어볼게.
어.
닭날개 튀김. 안에 밥까지. 음, 대맛있다. 평점 팔 점 오.
그렇게 높아? 아니, 너무.
팔 점 오. 아, 개맛있는데? 내가 첫 끼긴 해. 중국 와서 아무, 나 물도 안 먹었는데.
음.
아, 여기 갈까? 여기, 여기 괜찮아.
탕후루.
뭐, 뭐라고 이쁘지 않냐, 근데? 정말야.
빨리 먹어봐.
안, 안경 빼고, 안경 빼고, 안경 빼고. 탈, 탈경해야 돼.
아이씨. 탈경, 탈경 오랜만이다.
탈, 탈경.
탈경 오랜만이다. 어, 되게 바삭바삭한 소리 난다. ASMR.
토마토인데?
토마토라고? 응. 오렌지인데?
와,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별로냐? 근데 왜 이렇게 맛있지?
어, 맛있다.
다르지, 차이나타운이랑.
뭐라고 너 방금 중국어 한 거 아니야?
<laughs> 차이나타운이랑 다르지 않냐?
<laughs> 야, 이거 차이나타운 사실 안 먹어봤어.
그래?
응. 아, 맛있다. 빨리 나 한 입 더 먹을래. 너 먹어봐. 음.
얼굴 나오나?
설명해줘. 어?
얼굴 나오나?
나오게 해줘?
아, 就是 어, 鸭头,鸭头, 鸭头是 오리, 오리의 머리.
야토? 오리의 머리, 오리의 머리.
이거는 饺子.
이게 뭐, 이게 뭐지? 우리 뭐 시켰지?
새, 아, bamboo?
새, Bamboo, shrimp. 아, shrimp 없었잖아.
Shrimp 메, shrimp maybe.
Pork랑 beef인가?
어, 그리고 하나 모르겠어. 먹어보면 알겠지.
아, 오케이. 먹어봅시다.
吃吧.
뭐?
吃吧, 먹어봐.
아, 我吃饭 맞지?
吃吧. 어.
我吃饭. 어. 중국 자전거 바구니, 바구니는 고정. 뭐야 이게?